네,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주희입니다. 문재인의 최측근 양정철이 원장으로 있는 민주연구원에서 민주당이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해 탄핵을 막아야 한다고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당 대 꼼수다 그러면서 비난할 때는 언제고 이제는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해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 홍철기 기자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비난할 때는 언제고 이제는 또 참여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참여라는 얘기가 사실은 비례정당을 자기네가 만들겠다고 하는 건데 본인들이 연동형 선거제를 추진하면서 소수정당을 위한다고 얘기를 했던 거기 때문에 말을 바꿀 수가 없다 보니까 꼼수로 참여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사실은 비례정당을 자기네가 만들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이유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네.
일단 민주연구원, 바로 양정철이 원장으로 있는 데인데요.
네.
결국에는 사실은 민주당의 정책을 개발하는 곳인데 사실 좌파들은 좀 생각이 특이해요. 정책연구소라고 해놓고 선거 전략을 마련하는 선거대책위원회를 상설화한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번에 만들었다는 보고서가 이름이 이렇습니다. 21대 총선 비례정당 관련 상황과 전망, 그래서 민주당 대응 전략 제언이라고 하는 보고서라고 하는데요.
네.
민주당과 정의당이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할 경우에는 본인들이 47개 비례대표 의석 중에서 22석가량의 비례대표 의석을 가져갈 수 있게 되고, 이럴 경우에 미래한국당은 18석 정도만을 가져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보고서 내에서의 내용이.
네.
근데 이 보고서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민주당이 별도의 비례대표 후보를 내지 않고 연합정당에 참여할 경우에는 진보 진영 지지자가 결집해서 미래한국당의 비례의석 견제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는 비례 민주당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비례연합정당을 만들어서 민주당이 거기에 참여하는 식으로 한다면은 진보 좌파가 결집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본인들의 희망 섞인 보고서를 쓴 거죠.
네.
그런데 이 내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위성정당이 없이 선거를 치른다. 무슨 얘기냐면 그냥 민주당이 민주당의 비례 후보를 내고 정의당이 정의당 후보를 낼 경우에는 민주당은 한 최대 7석 정도 가져갈 수 있다.
네.
반면에 정의당은 9석 정도 가져갈 수 있다. 둘 합치면은 한 15석 정도가 될 텐데요.
네.
미래한국당은 이 경우에는 25석, 사실상 최소라고 얘기하는 것이 미래한국당은 만약에 38%에서 40% 정도의 지지율을 받게 된다면은, 투표를 얻게 된다면은 한 27석 정도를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27석이라는 얘기가 뭐냐?
네.
47석 중에 27석이니까 굉장히 많은 수치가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비례대표 정당이 있어야 된다고 지금 민주당의 싱크탱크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보고서 내에서 이런 얘기도 들어 있습니다.
네.
미래한국당은 선거법 취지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위성정당을 창당해서 비례의석을 도둑질하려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 사실 참 말이 안 되는 게 기본적으로 자유한국당, 지금은 미래통합당이죠. 예, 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 찬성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지금 민주당과 4+1이라고 해서 정의당, 그리고 지금은 민생당으로 합쳐진 호남 기반의 군소정당들이 법에도 없는, 그러니까 원래 법을 갖다 추진하기 위해서는 교섭단체 대표끼리 협의를 해야 될 텐데, 근데 이자들은 어떻게 했냐?
네.
그런 거 없이 그냥 머릿수로 밀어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들 자체가 법을 어기면서까지도 이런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과를 시켰던 건데, 근데 앞뒤 얘기 없이 또 표의 등가성을 생각한다면 사실 따지고 보면은 헌법도 위배되는 그런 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헌법에도 위배되는 그런 법을 만들어 놓고선 한다는 얘기가 선거법의 취지를 정면으로 부정한다, 도둑질한다, 이런 잘못된 프레임을 미래한국당에 씌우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대로 가면 통합당은 지역 선거구에서 지고도 미래한국당의 편법 이익으로 원내 1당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지역구 선거는 우리가 이길 것이야 라는 희망 섞인 전망을 내놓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례당 때문에 1당은 뺏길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놓은 거예요.
네.
근데 이런 생각은 좌파 전체예요. 다 퍼져 있어요.
네.
김어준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도 이미 1당은 가만히 뒀다가는 미래통합당, 미래한국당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뺏길 것이다. 네. 네.
근데 사실 이 보고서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촛불혁명의 비례대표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탄핵 세력이 일당이 돼 탄핵을 추진하는 것만큼은 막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얘기냐? 본인들을, 좌파 세력들을 촛불혁명 세력이라고 지금 묶어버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반문연대가 결성이 됐고, 그 반문연대를 기반으로 해서 중도와 보수가 통합해서 미래통합당이 생겼고, 또 미래통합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꼼수를 극복하기 위해서 미래한국당을 만든 그런 상황인데, 이자들의 주장은 뭐냐면은 그게 아니라 촛불혁명 세력이 뭉쳐서 탄핵 세력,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이 일당이 되는 것은 막아야 되겠다.
네.
그런데 그 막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막아야 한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네.
이게 본인들이 탄핵 걱정이 없을 때는요, 해라, 오히려 역풍이 불 것이다 얘기를 할 텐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네. 두려운 거죠.
자기네들이 봐도 우한폐렴 사태, 그리고 기존부터 시작해서 조국 사태부터 쭉 왔던 것, 추미애 인사학살, 울산의 선거 개입, 이게 계속 누적되어 왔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 누적이 된 결과로 이자들이 지금 걱정하는 것은 탄핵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탄핵 문제에 대해서 본인들이 아이 저런 거 하면은 역풍 불 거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당이 돼서 탄핵을 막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소수의 뜻을 국정에 반영하려고 개혁했던 선거제도에 거대 정당이 힘과 꼼수로 의석을 탈취하는 결과를 무기력하게 볼 수는 없다. 이런 얘기도 이 보고서 안에 들어있다고 하는데, 거대 정당이라면 민주당이 지금 일당이잖아요.
네.
거대 정당은 민주당인데 오히려 미래통합당이 거대 정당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사실상 미래통합당이 일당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야말로 위기의식의 발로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면서 사실은 자기네들이 비례정당에 참여하는 거다, 연합정당에 참여하는 거다 얘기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정의당이 당연히 지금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절대 안 된다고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의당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전략을 제시를 합니다. 일단 민주당의 순번을 뒤로 배치하는 배수의 진을 칠 각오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요, 앞 순번에 진보의 가치, 청년과 생태, 소수자의 권리 등을 위해 오랫동안 노력해왔던 소수정당에게 앞번호를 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네.
사실 이것도 웃긴 게 뭐냐면은 지금 이 연합비례정당이라는 게 단순히 정의당과 민주당의 어떤 프로젝트 정당이 아니라 지금 시민사회단체를 넣겠다는 거거든요.
네.
사실상 민주당을 지지하는 시민단체를 넣어서 사실상 민주당의 후보를 시민단체라는 이름으로 사실은 포대가리를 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꼼수쟁의 꼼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다른 소수 야당이 이렇게 하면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의당은 여기에 들어가는 순간 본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의석수를 본전도 못 치게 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자기들이 지금 22석, 25석 요 정도 노리겠다라는 얘기인데 문제는 어디서 발생하느냐.
네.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도 정의당은 9석 가져가잖아요. 근데 같이 합쳐버리면은 민주당이 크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시민사회단체가 들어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얘기한 게 녹색당 얘기도 갑자기 꺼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무슨 얘기겠어요? 정의당이 9석을 가져가고 싶어도 가져갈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정의당 입장에서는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런 탄핵에 대한 걱정, 사실은 양정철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양정철이 뭘로 유명합니까? 삼철의 한 명으로 유명하잖아요. 친노 친문, 그러니까 노무현과 문재인의 뒷배경이 되는 그야말로 암흑가의 보스라고 할 수 있는 삼철이 누구냐? 이호철, 그리고 양정철, 마지막으로 또 전해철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두 사람은 절친 중에 절친이죠. 양정철, 전해철, 문재인은요, 그냥 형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전해철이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3월 5일에 어떤 언론의 인터뷰에서 미래통합당은 원내 1당이 되면은 문재인 탄핵에 나서겠다고 한다. 대통령 탄핵을 위해 선거법 개혁을 무산시키는 것을 두고 보면 역사의 죄인이 된다라고 얘기해서요.
네.
이대로 간다면 제1당이 미래통합당이 되고 문재인이 탄핵된다는 걱정을 갖고 있는 거고, 그 걱정을 민주연구원의 원장인 양정철, 전해철이랑은 절친이고 문재인과도 이 세 명은 절친입니다.
네. 네.
이 문재인의 절친들이 걱정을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례정당을 만들려고 꼼수를 쓰고 있다.
네.
오늘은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정말 이들도 탄핵 걱정이고 그걸 막기 위해서 정말 그 본인들이 비난을 했던 비례정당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지만 정말 이 꼼수 중에 꼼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들도 문재인 대통령이 탄핵될 걸 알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탄핵을 막고자 하지만 이번 총선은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우파 세력이 하나가 돼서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그 과정에 저희 신의 한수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